투자자가 진짜 무서워해야 될 건 주가 하락이 아닙니다. 세금도 아니고요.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건강보험료 계산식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제 소득이 없으니 괜찮겠지 이런 생각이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재산이 있으면 배당이 늘어나면 은퇴 후에도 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돈의 규칙이 바뀌는 순간 투자 전략도 바뀌어야겠죠. 오늘은 돈의 가격이 바뀌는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미 매스컴에서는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헤드라인이 전부 건강보험료 이야기입니다. 재산이 많아도 건보료 덜 낸다, 건보료 역전 사라지나, 소득 끊겼는데 건보료 왜 이렇게 비싼가, 정률제 카드 꺼냈다, 국민연금 더 받으려다 건보료 폭탄이 날아온다 등 다양합니다. 이건 한마디로 지금까지의 계산법이 무너진다는 뜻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개편이 지역가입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배당 투자자, 금융소득 투자자, 직장 가입자까지 전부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개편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재산 등급제가 폐지되는데요. 지금까지 재산을 육십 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건보료를 매겼었는데 이게 폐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정률제 도입이죠. 즉 재산이 많으면 그만큼 더 내고 재산이 적으면 덜 내는 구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소득 반영 시차를 줄이겠다는 건데요. 지금은 최대 이 년까지 전 소득이 반영되다 보니까 폐업이나 은퇴한 사람들이 소득이 없는데도 건보료가 꽤 많이 나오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번 개편은 이 구조를 손보겠다는 내용입니다. 돈의 가격이란 책을 보면 돈을 단순한 현금으로 보지 않고 돈을 하나의 규칙으로 인식하고 있는데요. 누가 더 열심히 일했느냐가 아니라 돈이 흘러가는 시스템이 어떻게 설계됐냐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건보료 개편이 딱 이런 이야기죠. 정부가 돈을 걷는 방식이 바뀌면 투자 전략도 바뀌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돈의 구조 자체가 바뀌는 사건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정률제로 바뀌면 공정해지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실제 숫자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은퇴자 두 명이 있습니다. 둘 다 소득이 없고 차도 없고 보증금도 없다고 가정해 볼게요. 딱 재산만 다른데요. A는 재산이 이억이 있고 B는 재산이 이십억이 있습니다. 재산은 열 배 차이가 나죠. 그런데 현재 구조로 계산을 해보면 재산 이억이 있다면 건보료는 월 십삼만 원 정도 수준이고 자산 이십억이 있다면 건보료가 월 삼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장기 요양보험을 포함한 거고요. 즉 재산은 열 배 차이가 나는데 건보료는 약 이 점 사 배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뉴스에서 말하는 재산 역전 현상의 본질이 이거기 때문입니다. 돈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부담은 덜 느끼고 있고 중산층은 체감 부담이 더 커지는 구조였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소득이 아니라 재산을 보는 거기 때문에 지역가입자만 해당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직장가입자는 기본적으로 월급으로 내기 때문에 재산 때문에 보험료가 올라가진 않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직장 가입자도 배당을 많이 받으면 추가 건보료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 직장 가입자도 월급만 보는 시대가 끝나고 배당과 금융소득이 커지면 건보료가 따라붙는 구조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배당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파트를 보겠습니다. 배당을 많이 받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가장 먼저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배당을 늘리면 건보료도 같이 늘어나는 거 아닌가? 정답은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개편은 단순히 재산 계산법을 바꾸는 게 아니라 국세청 자료를 더 빠르게 반영하고 누락된 소득까지 더 촘촘하게 잡겠다는 방향인데요. 여기서 배당 투자자는 돈을 벌었는데 나중에 청구서가 따라오는 구조가 됩니다. 특히 금융소득은 당장 반영이 아니라 다음해 또는 그 다음에 반영되는 구조가 많죠. 그래서 배당 투자자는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배당을 많이 받았더니 이천이십육 년도에 건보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일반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매매해서 시세 차익이 발생되면 국내 상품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 다 배당 소득세로 간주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상품들이 모두 시세 차익으로 벌어들인 소득을 배당 소득세로 간주되는 종목들인데요. 즉 건보료 인상의 원인이 되는 거죠. 작년에 이 내용을 몰라서 올해 건보료 올라가신 분들도 간혹 계실 겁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국내 상장된 ETF 세금 정리표를 보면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를 제외하면 모두 배당 소득세로 간주됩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징수되고 심지어 이렇게 벌어들인 소득은 모두 금융소득이 되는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이에스에이랑 연금저축계좌를 꼭 이용해야 되는 거죠. 귀찮아서 그냥 일반 계좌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절세계좌를 만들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가격이 말하는 핵심이 또 나오는데요. 이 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은 가만히 있어도 사라진다. 인플레이션, 금리, 부채 등 결국 돈의 가치는 시스템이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건보료도 똑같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 늘었는데 건보료가 월 십만 원 늘면 실질 수익률은 감소하죠. 즉 투자에서 이제 중요한 건 얼마 벌었냐가 아니라 얼마 남았냐입니다. 이게 돈의 진짜 가격입니다. 그리고 직장가입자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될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직장가입자분들은 지금 괜찮아 보이죠? 회사와 개인이 절반씩 건보료를 지불하고 배당을 받더라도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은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역가입자가 되겠죠? 그때부터 재산과 배당이 건보료로 연결됩니다. 심지어 회사가 없기 때문에 오롯이 혼자 백 퍼센트 부담해야 되죠. 즉 이번 개편은 지역가입자만의 이슈가 아니라 모든 직장인이 은퇴할 때 반드시 겪게 될 미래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를 말씀드리면요. 은퇴하게 되면 임의계속 가입자를 고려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럼 기존 직장에서 지불하던 건보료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고요.
이번 개편으로 재산에 대한 건보료가 더 무거운 변수가 됐으니까 임의 계속 가입자 신청이 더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은퇴할 때 퇴직금은 어떻게 받는 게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퇴직금을 일시불로 수령하면 건보료가 면제되고 연금으로 수령하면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뭔가 이상하죠? 현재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을 보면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연금소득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연금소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입니다. 공적연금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해당이 되고 사적연금은 연금저축과 아이알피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소득세법 세부 조항을 보면 원천징수되지 않는 퇴직소득도 연금소득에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즉 퇴직금도 연금으로 받으면 건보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연금으로 받으면 과세 이연돼서 좋지만 수령할 때 건보료가 나오게 되죠. 이런 걸 감안해서 생각하면 연금으로 받는 것보다 일시불로 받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현재는 연금 수령해도 건보료를 면제해주고 있는데요. 법적으로 부과하라고 되어 있지만 정책적으로 건보료를 면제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연금저축 아이알피 퇴직연금에 대해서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는데요. 공적연금이 현재 오십 퍼센트 부과되고 있기 때문에 사적연금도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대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오십 대 직장인도 지금 이 제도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은퇴 준비는 투자 수익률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세금과 보험료까지 포함해서 현금 흐름을 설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그래서 내 연봉과 지금의 배당금으로 은퇴하면 어떻게 될까입니다. 자, 지금부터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셨죠? 바로 확인해 볼게요. 아파트 오억 원, 연봉 오천만 원, 배당금 이천만 원 받고 있는 직장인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총 건보료는 삼십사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회사가 절반 내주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본인 부담금은 십칠만 원입니다. 월급에서 자연스럽게 징수되기 때문에 우리는 별도로 신경 쓸 게 없죠. 그런데 배당금이 오천만 원으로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추가로 내야 되는 건보료는 삼십만 원입니다. 이건 회사가 절반 내주지 않죠. 오롯이 혼자 부담해야 되는 금액인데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배당금 삼천만 원 더 받는데 매달 삼십만 원이 새는 구조죠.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 부과되는 것과 별도입니다. 피 같은 우리 돈이 여기저기 빠져나가죠. 이래서 금융소득 이천만 원 넘길지 말지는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금융소득을 이천만 원 넘기지 않고 배당금을 잘 관리하다가 은퇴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건보료는 어떻게 바뀔까요? 은퇴할 때 실제로 건보료 폭탄을 맞게 될까요? 이 금액을 알아야 은퇴 준비를 더 명확히 할 수 있게 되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은퇴하면서 지역 가입자가 되면 소득이 아니라 재산과 배당금에서 건보료가 측정됩니다. 계산해 보면 대략 삼십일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조건은 차량 임대소득, 보증금이 없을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회사에서 내는 건보료보다 십사만 원 정도가 더 나왔죠. 심지어 기존에는 월급에서 알아서 징수해 갔었는데 지역가입자가 되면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걸 직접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체감은 그냥 삼십일만 원 더 뜯기는 기분이 들고요. 여기서 자산이 더 많은 사람은 얼마나 더 많은 건보료를 내게 될까요? 부동산 자산이 십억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랬을 때 건보료는 삼십칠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자산은 두 배 올랐지만 건보료는 두 배까지 오르지 않았죠. 이런 구간을 없애기 위해서 이번에 정률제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아직은 정확한 비율이 나오지 않았지만 정률제로 바뀌면 재산이 큰 구간에서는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겠죠. 이때 필요한 게 앞에서 말씀드린 임의계속 가입자를 신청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에 지불하던 건보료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재산이 있는 은퇴자라면 지역가입자보다 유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심지어 이번에 개편되면 더 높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임의계속 가입자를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임의계속 가입자를 신청하면 기존 회사에서 내고 있던 건보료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퇴사 후 이 개월 안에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럼 최대 삼십육 개월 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즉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생길 수 있는 건보료 폭탄을 삼 년 동안 방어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삼 년이 지나 지역가입자가 되면 이때부터 금융소득에 대한 건보료 인상 라인이 바뀌게 됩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었던 이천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으로 변경이 되는 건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천만 원까지 건보료 산정금액이 영 원인데 기준을 넘기면 건보료 부과 대상이 되면서 금융소득 전체가 보험료 산정이 반영이 됩니다. 즉 천백만 원의 배당을 받았다면 백만 원에 대해서 건보료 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전체 금액 천백만 원에 대한 건보료가 계산됩니다. 백만 원 더 배당을 받으려다가 전체 반영되면서 건보료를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우선 직장을 다닐 때는 배당금을 이천만 원 넘지 않게 관리하는 게 좋고요. 이때는 적립식 투자하면서 배당보다 성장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자산 증식에 더 도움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은퇴할 시점이 오면 나의 재산과 금융소득을 확인하고 임의계속 가입자를 신청할지 고민합니다. 재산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지역가입자가 더 괜찮은 경우도 있으니까 꼭 비교해 보시기 바라고요. 임의계속 가입자를 신청하면 삼십육 개월 동안 갖고 있는 재산과 상관없이 기존 건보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삼 년 동안 연금저축과 아이에스에이를 적극 활용해서 그동안 부족했던 노후자금을 충분히 채워둬야 됩니다. 그렇게 절세계좌로 돈을 이동시켰다면 일반 계좌의 금융소득을 천만 원 밑으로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부터는 건보료 때문에 투자 전략을 다시 고민해 봐야 됩니다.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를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는 현금 흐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봐야 됩니다. 배당을 많이 받는 것도 좋지만 배당금이 건보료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고려해야 됩니다.
은퇴 전에 실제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계산을 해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계좌를 나눠야 됩니다. 아이에스에이 연금저축 일반 계좌를 단순 절세가 아니라 건보료까지 포함해서 구조를 다시 설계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일반 계좌는 축소하고 연금저축은 장기로 보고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 주기로 반복 투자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단순 수익률만 보지 말고 실질 수익률을 봐야 되는데요. 세금, 건보료, 물가까지 합쳐서 내 돈이 얼마나 남는지를 계산해야 됩니다. 배당소득세는 바로 징수해가고 건보료는 일 년 뒤에 징수되고 물가 상승률은 그대로 생활에 반영되죠. 이 모든 걸 감안해서 실질 수익률을 체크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건강보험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결국 본질은 돈에 대한 이야기였죠. 돈의 가격이란 책을 읽고 건보료를 바라보니 많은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규칙이고 지금 그 규칙이 바뀌고 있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도 돈의 가격을 읽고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배당 투자도 배당률만 볼 수 없게 됐죠. 세금과 건보료까지 포함해서 진짜 현금 흐름이 보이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당 투자는 배당률 싸움이 아니라 건보료를 비롯해서 세금까지 통제하는 싸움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꼭 적극적으로 절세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성공투자하세요.